25년 3월 20, 오늘이 3일 일요일 아침, 예, good morning입니다. 예, 좋은 아침이에요. 그래서 골프 15일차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대편, 예, 골프 카트 반대편 쪽하고 우리 측하고 양쪽에서 출발하는데, 반대편에서 오늘 이렇게 많은 골프 클럽들이 와 있죠. 조금 일찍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도 출발하고 이제 제가 가는 저쪽에서도 출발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 어제 그제 만났던 말리부 해변을 소개시켜 준 그 저자, 그분하고 오늘 함께 치는 걸로. 그 사모님도 좀 몸이 아프시대요. 연세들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허리를 좀 아껴 써야 되겠다는 얘기죠. 예. 젊었을 때 골프를 많이 쳐서 그러나요? 전부 허리병입니다. 그래서 백년 허리를 가지기 위해서는 평소에 좀 약간 허리 운동도 좀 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뒷배경으로 골프클럽 카트들이 보이죠? 예. 그래서 오늘 80세 그분하고 같이 치기로 했는데, 우리 그 먼저 함께 쳐본 우리 이단장께서 너무 빨리 친대요. 골프는 뒷전이고 뭐 운동 5,000보 하루에 걸었다 그래요. 걸른다고. 3만 보는 평소에 걷고, 일부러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급수를 채우는 것 같아 그러네요. 골프를 너무 빨리 친답니다. 너무 빨리 쳐서 정신이 없어서 오늘 나하고 말하기 무섭게 이 스트리밍이 또 끊기치라고 하니 오늘 제가 템포를 거기 페이스에 들어가지 않고 제 페이스대로 좀 중립을 지키면서 오늘 한번 시타를 해볼까 합니다. 네 사람이 같이 치지 않고 둘둘 따로따로 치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 뭐, 예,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이제 그리고 어제 그 포항제철 75세 그분 내외도 급하게 귀국을 했습니다. 예, 한 4월 초에 가기로 돼 있었는데 또 부인께서 허리가 아팠어서 30만 원에 차지 크림을 물고 비행기표를 새로 체인지를 해서 그렇게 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그래서 막 조금 사람이 너무너무 좋았고, 우리 이 룸메들하고 바둑도 같이 뜨고 아주 좋게 그렇게 생활을 하고 참 즐거운 하루하루였었는데요. 어제 귀국을 했으니 지금쯤 이제 우리 고국의 품에 안겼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며칠 안 남았죠. 하루하루 헤어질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휴일이라고 해서 이 긴 바지, 이 적색, 빨간색 긴 바지. 이분이 또 기분이 새롭네요. 예, 새롭습니다. 그래서 한번 반바지도 좀 쉬어야죠. 좀 쉬어야 되고, 지금 우리 골프 카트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서 여기다 두고. 그분 아직도 안 왔죠?
어허.
<laughs>
밑에 세나. 딴 게 어디 갔었노?
밑에 요 있다, 요 밑에 여기.
비닐이 어디 세는 것 같아. 어디?
보이네, 왼쪽에 밑에 쓰는데.
아.
저기, 볼. 자, 이제 전면으로 뷰 하겠습니다.
태양, 저 뒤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채는
응?
그,
그분이 이 카트 같이 쓰느냐?
예, 예.
제 거를 그러면 저쪽으로 가져가는 걸로.
예, 예, 저, 생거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죠.
이겁니까?
요거, 검정. 미리 풀어줬나요? 그러면 여기에 제가 안착시킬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골프를 오늘 126번 12, 26 스트림이 또 끊겼어요. 끊겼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타고 있는 이 카트를 저희가 사용을 하고 우리 최 선생님은 저쪽으로 가져가는 걸로, 네, 단장 쪽으로 가져가는 걸로. 자, 우유, 그리고 커피를 약간 넣은 물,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여기 우리 원숭이 습격 사건 때문에, 여기 묶어야 되고, 7시 좀 지나서 아직도 문을 안 열고 있어요, 여기. 예, 이렇게 이제 딱 지키고 있습니다. 저 기동님하고 지키고 있습니다. 지키고, 이제 이분들이 전쟁에 임하는 자세로 이제 스탠바이 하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죠. 예. 아직도 많이 어둡고 하늘은 오늘도 이렇게 구름이 꽉 껴 있습니다. 그죠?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여기가 바로 천상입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이 계신 곳이 바로 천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카트 출발! 드디어 start up 했습니다. 지금 스케이트 경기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안 오셨는데? 아, 그러면 오늘 카트 3대가 운행하는 거네.
근데,
어? 아, 이제 그분이 가져올 게 아니야.
그러면, 그래서, 가고 가있어.
3대 가져가는 것 같아. 아, 여기서 그분을 기다릴 필요가 없네요. 자, 그러면 출발한. 아, 그분께서 카트를 가지고 오시니까요. 그죠? 그래서 오늘 카트 3대로 운행을 합니다. 3대 운행을 합니다. 오늘은 시타가 첫 시타가 아니고, 예, 또 하고, 여기 이제 1번 홀 바로 뒤에 이 숙소가 보이죠? 아, 이걸 끊겼다가, 나왔는데 모르겠다. 지금 시방이 되는지. 예. 그래서, 어제는 골프를 치는 중에 잠깐 나와서 한 1분 거리밖에 안 되거든요, 카트로. 그래서 이제 맛만 봤습니다. 이런 바다가 여기에 있었구나. 응? 우리는 못 모르고 지금까지 있는지도 모르고 있었는데, 네. 모르고 있었는데, 그 바다를 알게 되어서, 그것도 우리 룸메의 복이죠. 우리 룸메의 복입니다.
오늘도 한 차례 비가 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 말라카 해변을 오늘이나 내일, 오늘 오후에 날씨를 봐가면서, 그래서 오늘 휴일날 혼자 일단 카트에 그걸 싣고, 응? 카트에 소프채를 싣고 한번 말라카 해변에 혼자 가서 실방을 한번 해볼 예정으로, 예. 언제 다시 가볼 수 있겠습니까? 예. 앞에 여인들 네 분이 새로 오신 분들 같습니다. 예. 먼저 첫 시타를 하고, 그 다음 우리가 두 번째 시타를 하게 되는데, 그 어르신이 아직도 오지 않고 있네요. 이상합니다. 여기가 여기서 보이는 식당입니다. 그죠? 여기 식당이에요. 네, 여기 식당이고, 저쪽이 이제 골프 클럽이고, 여기서 봤을 때 저 숙소를 기점으로 해서 왼쪽에 한 이제 골프 카트 팀이 있고, 우측에 출발하고, 이렇게 두 팀으로 나눠서 출발하죠. 우리는 저기 건너편에 우측 쪽에서 출발하는 팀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기 여인들이 골프를 치고 있는 후에 우리가 준비를 해도 여유가 있습니다. 예. 저 오셨습니까? 벌써 딱딱 소리가 나고 있죠. 저 뒤에 계시는 분 맞습니까? 어? 우리 카트를 너무 앞쪽으로, 앞팀에게 너무 붙였다고 지금 그 80세 어르신 저쪽 뒤쪽에 서서 지금 스탠바이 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자, 그럼 이제 모두가 다 왔고 준비들이 다 완료됐으니 오늘 저쪽도 두 번째 시타 시작했고 여기서 마치로 하고, 자, 그리고 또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 우리 고국에도 휴일이고 어제 그 많은 사람들이 광화문에 그리고 여의도에 모여서, 예, 엄청난 구국의 그 우리 조국의 조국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예, 대단히 감사하고, 자, 오늘 휴일날 여러분들 편안하게 하루 보내시고 또 월요일부터 또 힘찬 하루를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자, 제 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구독자님들 오늘 복 많이 받으시고, 자, 축복 들어가라. 축복 들어가라. 축복 가라. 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